지금 보고 있는 이 강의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세포분열 두 번째 시간으로 염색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색체는 말 그대로 염색되는 물체이기 때문에 염색체라는 이름이 붙었어. 그래서 핵 속에 들어있는 염색약에 의해서 염색되는 물체를 염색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내용이 염색체에 대한 정의부터 나와 있어요. 염색체에 대한 정의 나와 있고, 자, 염색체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유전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한대. 유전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더라 라는 거 하고요. 그리고 뭐 한다? 어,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 이 단백질 이름이 나중에 고등학교 때 가면은 히스톤 단백질이다 이렇게 배울 거예요. 히스톤 단백질. 단백질 이름이 히스톤 단백질이에요. 자, 그리고요, 막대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핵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핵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세포 분열 시에만 관찰이 가능하다라는 것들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염색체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요. 본격적으로 일단 DNA 볼게요. 첫 번째, DNA. 자, 디엔에이가 유전물질이에요. 그쵸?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유전물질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유전물질 뭘 하고 있다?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곳이 디엔에이다 라고 하면 돼. DNA 전체가 아니라 DNA 일부분 일부분의 유전 정보가 저장되어 있더라 라는 거. 유전자라고 나와 있어. 유전 정보를 유전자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유전자는 디엔에이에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위치. 그래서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특정 부위를 유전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유전자라고 하는 요놈은요, 유전자라고 하는 요놈은 DNA 전체가 아니라 디엔에이의 특정 부위다라는 거, 전체가 아니라 일부분, 일부분, 일부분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더라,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알면 돼요. 그래서 이 디엔에이에는 유전자가 많이 들어있어. 그지? DNA 한 개에 존재하는 유전자는 많이 들어있다, 여러 개 들어있다 라는 것 알면 됩니다. 세 번째, 염색분체라고 나와 있는데, 염색체는 두 개의 염색분체, 그래서 염색체, 염색체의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염색체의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하나의 염색체를 이루는 각각의 가닥을 염색분체라고 얘기를 해. 이 염색분체는요, 간기 때, 간기 나중에 볼 건데, 간기 때 복제가 되었기 때문에 유전 정보가 동일하다 라는 것 알면 돼요. 유전 정보가 동일하다 라고 알면 되고요. 그림 나와 있죠, 그죠? 그림 간단하게 볼게요. 염색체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보통 염색체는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요. 그래서 여기 한 가닥, 얘가 염색체 한 가닥, 그리고 여기 한 가닥, 얘가 염색체 한 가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전체를 뭐라고 한다? 염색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요 한 가닥, 요 한 가닥을 뭐라고 해요? 염색분체라고 얘기를 해. 복제되었기 때문에 유전정보가 같다라는 거고, 요 동그란 요거를 동원체라고 얘기를 해요. 동원체. 나중에 방추사가 연결되는 곳이다 라는 거. 자, 확대를 하죠. 어느 부분, 이 부분을 확대를 했어요. 이 부분을 확대를 했대. 그랬더니 이 부분을 확대했더니 어떻게 돼? 실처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염색체가 어떻게? 이렇게 실처럼 있어요. 얘가 실처럼 되어 있는 이 실을 염색사라고 얘기를 해요. 염색사라고 얘기하고, 이때는 간기 때는 염색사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염색사. 그래서 염색사를 또 확대를 했더니 어떻게 되냐면 뭐 이런 식으로 꼬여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 부분이 있어. 그래서 여기에 뭐 있다? 뭐 이렇게 몇 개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적어 그려놓은 것이 단백질이고요. 히스톤 단백질. 그리고 이 단백질을 감싸고 있는 얘, 이 줄이 디엔에이야. 그래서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더라 라는 거. 요렇게 이루어져 있는 요 부분 있죠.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 요 하나를 뭐라고 하냐면 뉴클레오솜이라고 얘기를 해요. 뉴클레오솜이라고 하는 단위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디엔에이를 확대를 했더니, 이 가닥 디엔에이를 확대를 했더니 어떻게 된다? 뭐 요렇게 생겼다, 그치? 이중 나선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얘가 디엔에이고 디엔에이는 여러 개의 염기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연결이 되어 있는데 요 일부분, 요 일부분, 요 일부분, 요 부분들이 뭐다? 유전자다 라는 거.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특정 부위 유전자더라 라는 거 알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염색체부터 유전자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 사람의 염색체를 볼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염색체를 볼 건데, 이 염색체가 어떻게 두 가닥이 되어 있는가, 되어, 되었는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포 분열을 해. 그래서 세포 분열하면은 간기라는 시기가 있어요. 사이간자 써서 세포 분열 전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얘는 이렇게 실처럼 풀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염색사라고 얘기하지. 염색사 형태로 있는데 간기 때 뭐 된다 그랬다? 복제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복제가 돼. 그러면은 이 염색사가 똑같은 염색사가 두 가닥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얘가 복제되었기 때문에 얘랑 얘랑 유전 정보가 어떻다? 같다 라고 하면 돼. 유전 정보가 같은 두 가닥의 염색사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세포가 분열할 거야. 그지? 분열기로 들어갈 거야. 간기에서 분열기로 들어가면은 이 염색사가 응축됩니다. 모여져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한 가닥이 이렇게 뭉쳐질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한 가닥도 이렇게 뭉쳐질 거야. 뭉쳐져서 가운데 동원체가 이렇게 연결이 되지. 그래서 X자 모양의 뭐가 만들어져? 염색체가 만들어져요. 염색체가 이렇게 만들어져. 그리고 뭐래? 분열이 일어나겠죠. 분열이 일어나면 염색체를 이루고 있던 요 한 가닥 한 가닥, 요 한 가닥을 뭐라 그랬어요? 염색분체라고 했죠. 염색분체라고 하는 이 한 가닥 한 가닥이 따로따로 이렇게 떨어져서 양쪽 세포로 나뉘어지고요. 얘가 다시 어떻게 돼? 이렇게 실처럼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원래 상태처럼 되어진다라는 거 알면 돼요. 그래서 얘가 세포 분열 과정에서 염색사가 염색체로 되어서 어떻게 나누어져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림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사람의 염색체를 볼 거예요. 이 번이라고 두고요. 사람의 염색체라고 해서 정리를 할 거야. 자, 사람뿐만이 아니라 동물이나 식물들 전부 다 염색체를 가지고 있어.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염색체를 뭐부터 볼 거냐면 상동 염색체를 먼저 정리를 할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상동 염색체라고 해서 정리를 할 건데요. 자, 상동이다 라고 하는 것은 서로 같은이라는 거야. 서로 같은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상동염색체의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체세포에서 라고 하는 조건이 있어. 체세포에서. 체세포에서 모양과 크기가 같은 한 쌍의, 두 개다, 그지? 두 개, 한 쌍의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체세포에 들어있는 것은 상동염색체가 존재해. 그래서 얘가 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표시를 어떻게 한다? 이엔이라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체세포 상동염색체 있다. 염색체 표시는 이엔으로 하더라. 이렇게 세 개 묶어서 알면 돼요. 그래서 항상 모양과 크기가 같은 또는 기능이 같은 한 쌍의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하더라 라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얘가 한 쌍인데 이 한 쌍 중에서 한 개는 누구한테? 아빠한테서 받은 거고 나머지 한 개는 누구한테서 받았다? 엄마한테서 받은 거야. 그래서 각각 엄마 아빠로부터 받았으니까 이 상동 염색체는 유전 정보가 동일하지 않다라는 거, 유전 정보가 같지 않다라는 것까지 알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제 두 번째 상염색체라는 거 있고요. 세 번째 성염색체라는 거 있어요.
자, 얘네들은 이렇게 묶어서 볼 거야. 상염색체, 성염색체는. 상염색체는요, 상염색체는 암수 공통으로 있는 염색체야. 그래서 지금은 사람의 염색체를 하니까 남자랑 여자랑 공통으로 가지는 염색체를 상염색체라고 얘기를 해요. 성염색체는 성을 구별하는 염색체예요. 그래서 남자, 여자 다르겠죠. 그래서 보통 체세포에는 한 쌍 두 개가 존재를 해요. 한 쌍을 제외한 나머지는 상염색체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존재해? 엑스와이 형태로 존재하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엑스엑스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Y가 있으면은 남자, 없으면은 여자다. 이렇게 알면 되고요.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가 상염색체야. 그래서 전체 사람의 염색체는 스물세 쌍의 상동염색체, 사십육 개의 상동염색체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 쌍을 제외한 나머지 스물두 쌍 사십사 개는 상염색체고 나머지 한 쌍이 성염색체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의 염색체와 여자의 염색체를 구별을 하면은 남자의 염색체는 이엔, 체세포니까 이엔으로 표시할 거고요. 사십사 플러스 엑스와이 형태로 정리를 해주면 돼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표시를 해주면 돼? 이엔은 사십사 플러스 엑스엑스 형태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상염색체는 서로 같고요. 성염색체에 의해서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별하더라 라는 거. 자, 엑스와이인데 X가 크기가 크다, Y가 크기가 작다라는 거 알면 되고요. 이 상염색체 사십사 개는요, 염색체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의 쌍이죠. 스물두 쌍. 얘를 상염색체. 그래서 남자 여자 동일하고요. 마지막에 있는 크기가 다른 염색체가 성염색체, 여자는 크기가 같다라는 거죠. 이때 Y 염색체는, Y 염색체는 무조건 누구한테서 받는 거다? 아빠한테서 받는 거다라는 거지. Y 염색체, 남자의 Y 염색체는 무조건 아빠한테서 받는 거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염색체, 사람의 염색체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볼 건데요.
생물의 염색체 수라고 해서 볼게요. 체세포 기준입니다. 상동염색체가 있고요. 짝수 형태로 나타나는 체세포 기준 볼 거예요. 자, 책에 보면은요, 몇 개가 나올 건데 이런 것들 나와 있어요. 벼 스물네 개 나와 있고요. 소나무 스물네 개, 그리고 사람 사십육 개 나와 있어요. 그리고 초파리 여덟 개, 그죠? 그리고 개 칠십팔 개, 뭐 침팬지 사십팔 개 이렇게 있는데요. 침팬지 사십팔 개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서 봐야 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같은 종이면은 염색체 수 모양이 어떻다? 같다라는 거야. 당연한 거야. 벼는 무조건 스물네 개, 소나무 스물네 개, 사람 사십육 개, 초파리 여덟 개, 개 칠십팔 개, 침팬지 사십팔 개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요거 두 개 볼 거야. 벼랑 소나무. 자, 어떤 것들 나타나? 염색체 수가 같으면 같은 종이다. 얘는 틀린 거죠. 어, 요런 것들 알면 돼. 염색체 수가 같으면 같은 종이다. 이거 틀린 내용이야. 자, 그리고요, 요런 보기들 잘 나와요. 염색체 수가 많으면 이런 것들 잘 나와. 틀린 것들 정리를 할 거야. 식물이다. 틀리죠. 동물이다. 얘도 틀려요. 고등한 생물이다. 얘도 틀려. 생물의 크기가 크다. 얘도 틀려요. 어, 요런 것들, 오답으로 잘 나오는 요런 것들 한 번 정도 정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염색체 수에 따라서, 생물의 염색체 수에 따라서 어, 보기로 나왔을 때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염색체까지 알아봤어요. 이번 시간에 염색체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염색체의 구조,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었다라는 거, 유전자가 있다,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다라는 DNA 기본적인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고, 사람의 염색체에 대해서 알아봤죠. 상동 염색체가 무엇인지, 상염색체가 무엇인지, 성염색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생물의 염색체 수에 따라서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 정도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